안녕하세요, 필구생각입니다. 오늘은 싱크대 청소하는 영상을 좀 찍을까 합니다. 싱크대 청소에는 과탄산소다, 비닐, 헌칫솔, 그리고 뜨거운 물이 필요합니다. 원래 휴지도 있어야 되는데 제가 휴지를 영상에 깜빡했어요. 자, 시작해봅시다. 일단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싱크대 청소를 몇 달을 안 하고 참았는지 몰라요. 진짜 냄새 올라서 짱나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영상을 위해서 참았어요. 자, 엄청나게 더럽죠? 혐짤 죄송합니다. 이 영상의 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더러워질 때까지 아주 오랜 시간 냄새가 나도 참았다는 거. 자, 이제 청소를 한번 시작해 봅시다. 청소를 하기 전에 저 거름망에 있는 거는 좀 깨끗하게 닦아내야 돼요. 그리고 저기 구멍이 있어요. 싱크대 구멍의 위치가 조금씩 조금씩 다르긴 한데 우리 싱크대는 저기 구멍이 있더라고. 저기도 나중에 막아줘야 됩니다. 일단 여기다 과탄산 소다를 살짝 부어요. 그리고 저기 구멍 있죠. 저 구멍을 비닐봉투에다가 휴지를 넣어서 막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물이 다 빠져나와도 안 돼요. 저기를 비닐 휴지를 막아준 뒤에 과탄산소다 아까 부은 거 위에 거름망 끼고 거기다 과탄산소 또 붓고 뜨거운 물을 부은 겁니다. 그리고 나서 뭐 위에 그냥 덮어주고 덮어주고 얘도 마저 덮어주고. 이거 원래 뭐 맨손으로 저는 했는데 뭐 그래도 화학용품이니까 맨손이 닿으면 안 좋겠죠? 고무장갑 끼고 하세요. 이러고 나서 거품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사실 과탄산 소다가 뜨거운 물을 만나면은 무슨 기체가 막 나와요. 근데 그 기체가 사람 몸에 안 좋대요. 급하게 비닐을 갖고 와서 저기를 막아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할 때는 창문 열어놔서 환기도 시켜야 되고 부엌에 있는 부항도 틀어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 된대요. 몸에 그렇게 좋진 않대요. 물을 뿌리는 이유는 저걸 식혀주는 게 아니라 저거 물로 부어주면 비닐이 더 바짝 붙겠죠? 저거까지 마치고 밖으로 피난을 왔습니다. 날씨가 참 좋네요. 아, 이렇게 가정적인데 제가 결혼한 상대가 없다는 게 너무 슬픕니다. 이렇게 피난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한 30분 정도 산책하고 온 것 같아요. 여기 거품을 이제 물로 씻어내면서 해야 되는데, 아, 물이 계속 안 빠지더라고. 왜 안 빠지지? 하고 생각해보니 생각해보니까 물 빠지는 구멍을 제가 휴지로 막아놨어요. 저 비닐봉투에 넣은 휴지로 이미 막아놨기 때문에 물이 빠질 수가 있나? 당연히 안 빠지지. 그래서 아차 싶어서 물을 끄고 휴지를 뺐습니다. 그리고 물로 다시 헹굽니다. 아, 뭔가 지금 저 거품이 덜 빠졌는데 주변부터 뭔가 되게 반짝반짝해 보이는 게 되게 깨끗해 보이지 않나요? 거름망도 되게 새 것처럼 보이고 저 사온 거 아니에요. 청소가 끝난 겁니다. 이제 그 위에 막는 것도 좀 닦아내고 이렇게 보면은 내부가 되게 깨끗해져요. 근데 아까 그 헌칫솔은 도대체 언제 쓰는 거냐? 헌칫솔은 이 청소를 시작하기 전에 거름망 한번 닦아낼 때 한번 쓰고 지금 또 씁니다. 왜? 과탄산소다로 저렇게 조져놔도 이게 조금 좀 남을 게 있어요. 좀 남는 게 있어요. 어쩔 수 없어. 그거 정도는 닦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이렇게 쓱싹쓱싹 닦으면은 이렇게 깨끗해집니다. 아까 초반에 나왔던 혐짤에 비하면 굉장히 깨끗하지 않나요? 이렇게 싱크대 청소를 마쳤습니다. 남편분들이 주말이나 뭐 보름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청소를 해주면 좀 더 사랑받는 퐁퐁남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 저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끝!